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칠일 오늘 초령이 너프가 되고 화령이 버프가 됐습니다. 어, 초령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많이 너프가 됐는데요. 그래서 뭐 이제 맥으로 가야 되냐, 또 우사를 가야 되냐, 뭐 쓰레기가 되냐 많은 질문들이 있는데요. 어, 먼저 좀 설명드리고 가자면은 그냥 초령하셔도 됩니다. 너프가 많이 되긴 했어도 굳이 다른 캐릭으로 갈아탈 만큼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적절한 너프가 됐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화령 같은 경우는 좀 상향되긴 했는데 조금 애매하긴 해요. 자, 일단은 뭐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령. 어, 초령은 서천꽃을 활용한 기술로 적이 다가오기 어렵게 하는 전략을 구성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었는데요. 이때 거리를 좁혀 다가온 적에게 연이어 원거리 기술을 견제하여도 큰 위협 없이 쓰러지지 않고 지나치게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맞아, 굉장히 안정적이었죠. 자, 우선 높은 피해량을 지속기술 사리꽃에 적용되는 기술 피해량 증가 효과를 삭제하여 조정을 했고 오 퍼센트를 이제 없-, 없앴는데, 자, 꽃부름, 꽃물림 등을 이제 패치를 했다고 합니다. 뭐 하나씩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내용 꽃부름이에요. 꽃부름. 요거 앞전과 뒤슈화 스킬 있죠. 꽃부름. 어, 후방 슈퍼아머를 삭제하고, 그리고 이제 슈퍼아머 전방가드 온오프로 바뀌었습니다. 꽃부름 요 스킬이죠. 이렇게 원거리에서 이렇게 약간 긴 시간 사용하는 스킬인데, 요게 앞에 전방가드 뒤에 슈퍼아머라서 너무 안정적으로 사용이 됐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뭐 사기 스킬이었죠. 냉정히 얘기해서. 근데 이게 이제 슈퍼아머랑 전방가드 온오프로 사용된다고 하고요. 일단은 뭐 보면은 이렇게 꽃부름에서 전방가드 슈퍼아머 온오프로 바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게, 어, 사정거리가 길어가지고 그냥 슈퍼아머로 쓰면 될 것 같아요. 기존에 좀 안정적으로 더 이제 막 쓸 수 있었는데 요즘 좀 조심하면서 거리 잘 재면서 그냥 쓰면 될 것 같아가지고 너프는 되긴 했는데 뭐 조금 불편하겠지만 그래도 성능은 그냥 그대로 쓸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뭐 사거리가 워낙 길기 때문에, 만약에 좀 짧은 스킬이 만약에 이렇게 바뀌었으면 모르겠는데 워낙 긴 스킬이라 가지고 그냥 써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자, 두 번째 내용은 달의 노래, 사이강림. 사실 뭐 이게 좀 쓸모없는 기술들이긴 한데 달의 노래랑 사이강림 기술이 공격 속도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꽃부름이나 이제 사리꽃 여러 너프를 하는 중간에 뭐 사이강림이라든지 달의 노래 같은 경우를 뭐 이제 좀 상향을 해가지고 뭐 사냥도 좀 좋아지게 만들고, 혹시나 피브이피에 있는 스킬들을 좀 빠르게 만들었다. 사이강림이랑 달의 노래가 요 두 번째 페이지에 어쩔 수 없이 넣는 요, 요런 <laughs> 스킬이거든요. 솔직히 별 쓸모가 없어요. 쓸모가 없는데 그래도 다른 걸 너프를 했으니까 요거는 좀 버프를 해줘야 되지 않겠냐 해서 그냥 우겨 넣은 뭐 그런 느낌입니다. 방금 쓴 게 사이강림인데 속도가 좀 빨라졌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사리꽃은 지속기술입니다. 이 지속기술에 기술 피해량 오 퍼센트 증가 효과가 있었는데 데미지가 너무 세다 해서 없앴습니다.
기술 피해량 오 퍼센트 증가. 어, 체감상으로는 저는 별로 안 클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월보를 잡는다든지 이럴 때는 좀 체감이 있을 것 같은데, 사실 피브이피에는 모험가 피해량 증가가 좀 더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큰 체감은 안 되지 않을까? 뭐 예를 들어서 오십 킬 하던가 한 사십, 한 칠, 팔 킬 하지 않을까? 그런 느낌의 체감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어, 생각보다 이 꽃물림이 타격이 좀 있는데 기술의 최대 사용 횟수가 이 회에서 일 회로 감소했습니다. 원래는 이 꽃물림이 두 번 쓸 수 있었죠. 그래서 계속 제자리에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쓸 수 있었는데 이제는 한 번으로 바뀌어가지고 뭐 쿨 타임 일 초 정도 줄였으면 딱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뭐 그래도 뭐 상관없을 것 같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요거에 이제 두 번에서 한 번을 줄였는데, 그래서 제가 해봤어요. 뭐 이제 일 번 페이지를 해가지고 스킬 콤보를 넣어봤는데 굳이 뭐, 네, 줄어도 스킬이 모자라지 않게 계속 쓸 수 있더라고요. 네, 딱히 안 모자라, 뭐 딱히 안 모자라서 큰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이 꽃물림을 지속적으로 쓰는 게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가기 때문에 이 누적 딜량에선 조금 더 아쉬워졌지만, 일단 그래 전반적으로 스킬 콤보를 우겨놓고 뭐 내가 원거리에서 여전히 기존에 하던 플레이를 하는 거에 지장은 없습니다. 다만 예전보다 좀 불편해지고 예전보다 딜량이 조금 아쉬워졌겠죠. 아무래도 이제 꽃물림이 데미지 좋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는 꽃물림이 이제 일 위로 감소했고, 사리꽃에 있는 기술 피해량 오 퍼센트 증가가 삭제됐고, 그리고 꽃부름의 전가랑 이제 그 슈퍼아머가 이제 온오프로 바뀌었고, 뭐 전반적으로 생-, 좀 많은 큰 너프가 됐다고 보는 게 맞거든요. 이 정도면 사실 칼을 댔어요, 많이. 이 엄청 큰 패치를 한 거죠. 뭐 다른 캐릭터를 예로 들면은 진짜 원래 뭐 노바의 전가 없앤 수준 뭐 거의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큰 업, 큰 이제 너프가 됐다고 보는 게 맞는데, 그래서 이제 생각해 볼 만한 거는 못 쓰는가? 이거를 이제 다른 걸 해야 될까? 고민을 해보면 다른 거 딱히 할 게 없습니다. 제 생각엔 여전히 일 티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 너프가 됐음에도 이제 일 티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 원거리 캐릭이 일 티어면 사실 이 근접 캐릭들 전부가 죽어요. 근접 캐릭 하나가 일 티어면은 다른 걸로 좀 대응이 되는데, 이 원거리가 일 티어면은 전부 다 죽기 때문에 제 생각에 좀 적절한 너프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적절한 너프를 했으니까 이제 다른 좀 근접들을 좀 상향을 해가지고 좀 상향 평준화를 좀 시켰으면 좋겠네요. 사실 너프는 모든 사람에게 상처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너프가 됐으니까 다른 근접들을 좀 상향을 해가지고 좀 배패를 조금 잘하면 좋겠습니다. 어, 정리하자면은 그냥 네, 초령 그냥 그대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뭐 매구든 딴 거로 갈아타기엔 애매하고, 뭐 캡틴 같은 경우로 가신다는 분도 많은데 캡틴 한번 가보세요. 네, 초령하다 캡틴 하시면은 손가락에 통풍 옵니다. 그런 부분 참고하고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화령입니다. 자, 화령이 이번 주에 좀 상향이 됐죠. 뭐 저번 주에 나와가지고 어, 좀 애매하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좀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이번 주에 좀 상향이 됐습니다. 자, 일단 화령을 좀 설명드리기 전에 좀 알고 가야 될 내용이 뭐냐면, 화령 같은 경우는 이 메커니즘이 좀 안 좋은 캐릭이에요. 좀 비슷한 캐릭을 보자면 뭐 리퍼나 아니면 섀도우나 윈드워커 같은 게 있는데 이런 캐릭이 기본적으로 검사 모바일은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일 티어가 초령이죠. 원거리 캐릭이고 뭐 그전에는 뭐 매구, 캡틴 이렇게 원거리 캐릭들이 계속 일 티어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원거리 캐릭한테 약한 이런 메커니즘들은 사실상 좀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감안을 하고 사용을 하셔야 되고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어, 일단 좀 매니아틱한 캐릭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좀 원거리 캐릭을 상대하면서 좀 들어갈 때 내가 무조건 맞고 들어가야 되고, 맞고 들어간다는 건 투력이 안 되면은 뭔가 찢기고, 투력이 되더라도 너무 피가 많이 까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메커니즘이 안 좋다. 이런 부분을 좀 이해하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주 리뷰할 때도 좀 매니아틱한 캐릭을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자, 일단 패치 내용을 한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패치 내용에 보면 제가 그 일 차 리뷰 때, 어, 강조했던 내용 중에 두 가지가 패치가 됐습니다. 근데 그거 말고는 조금 더 애매하게 <laughs> 패치가 됐거든요. 자, 첫 번째 스킬은 도리깨 연풍입니다. 이 도리깨 연풍이 잡기 면역이죠. 잡기 면역인데 이게 시전 시간이 길다 보니까 제가 좀 쓰기 애매하다. 그래서 스킬에도 뺐던 스킬이 도리깨 연풍인데 오늘 패치로 이제 기술 사용 시 이동거리 증가, 첫 타격 시 경직을 타격 시 경직, 기술의 피브이피, 피브이 피해량을 증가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도리깨 연풍 이렇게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요 긴 시간이 이제 잡기 면역이거든요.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이렇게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긴 시간 잡기 면역입니다. 자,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내용과 보합해 보자면 초령한테 존나 길게 참아자야지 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생각이 없는 패치죠. 근접 캐릭이고 이렇게 암살자형 캐릭인데 나 시전 시간 늘려가서 잡기 면역 길게 하니까 개꿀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아주 단순한 비읍시 같은 생각, 비읍시 같은 생각이란 거죠. 네, 검사 모바일 일도 모르는 패치입니다. 이거는 상향이라고 확인했는데 전혀 전혀 진짜 이거는 쓸모없는 패치가 이제 됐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두 번째는 앞발찍기. 요거는 뭐 공속 빨라진 건 좋습니다. 그리고 연계 속도 좋아진 것도 굉장히 좋고, 기본적으로 앞발찍기는 콤보에 들어간 스킬입니다. 제가 저번 주에 네 번째 넣어놨죠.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사 번, 사 번, 빵빵, 빵빵. 요게 빨라진 거죠. 빵빵빵빵 마지막에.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콤보가 빨라진 점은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자, 화선. 기술의 최대 사용 기능의 가능 횟수를 두, 이 회로 증가한다. 자, 요게 저번 주에 제가 이제 그 건의했던 내용입니다. 이렇게 원거리에서 이렇게 땅땅 부채로 때리는 캐릭 스킬이죠. 우사랑도 똑같은 스킬인데 이게 저번 주에는 그냥 한 번 누르면 네 번 나가는 거였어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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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근데 그게 제가 어떻게 설명을 했냐면은 전투 시에 이렇게 때리고 밖으로 나와서 원거리에서 딱딱 때리고 굴러서 때려야 된다. 왜냐면은 네 번 때리고 있으면 상대방이 날 때릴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네 번 나가는 것보단 두 번씩 잘라서 두 번 나가는 게 낫다. 요거는 그대로 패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다시 한번 멀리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총 네 번을 한 번에 쓰는 게 아니라 두 번 두 번 쪼개가지고 스킬을 두 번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이 부분은 전투적으로 훨씬 도움 될 거예요. 아마 우사를 플레이했거나 좀 피브이피에 관심이 있는 분들 아시겠지만은 이런 부분들은 전투적으로 훨씬 좋아진 거기 때문에 뭐 좋은 업데이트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피어오름. 일단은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패치가 됐는데 오늘은 이동기 비슷한 스킬들의 이제 기술 이동거리 다 증가했습니다. 피어오름, 기술의 이동거리 증가, 인중치기, 기술 이동거리 증가, 그리고 여우다름도 이동거리 증가됐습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한 게 얘네는 아, 얘가 암살자형 캐릭이니까 이 이동한 거리를 길게 해가지고 뭔가 추격과 도망을 좋게 만들겠다, 요런 생각을 하고 한 것 같아요. 근데 사실상 스킬 구성은 암살자형도 암살자형이긴 하지만 좀 근접에서 뭔가 약간 치빠하는 캐릭 그런 느낌이긴 한데, 일단은 이 얘네가 지금 방향성을 보니까 피어오름, 인중치기, 여우다름을 전부 다 기술 사용 시 이동거리를 증가시켰습니다. 뭐 그냥 좀 뭐 보여드리자면은 뭐 피어오름 요거죠. 피어오름 이동거리 증가, 인중치기 이동거리 증가, 그리고 무적기도 이동거리 뭐 증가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어 그래서 이제 요거 패치된 거 보고는 많은 분들이 뭐 섀도우보다 좋은가요, 이동기가 뭐 많이 물어보시는데 섀도우 하십시오. 네, 섀도우 하시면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 윈드워커랑 비교해도 윈드워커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이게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이동기라고 했는데 뚝뚝, 그리고 요것도 선딜 후딜이 있습니다. 선딜 후딜, 그리고 이것도 중간에 한번 끊겼다 끊겼다 끊겼다. 그러니까 뭔가 이게 기동성으로 사용하기에는 스킬이 느려요. 뭔가 한 번에 쫙 나간다든지 뭔가 연계가 있어서 촥촥촥촥 나간다든지 이런 개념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개념보다는 뭔가 네, 끊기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좀 개념을 잘못 잡은 것 같아요. 피어오름의 그 이제 이동거리, 인중치기 이동거리, 여우다름의 이동기를 증가해가지고 뭐 당연히 기본적으로 좋아진 건 맞는데 뭔가 방향성을 좀 잘못된 업데이트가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자, 인중치기. 기술의 추가 공격 사용 시 이동거리가 증가한다. 기술 공격 후 적용되는 슈퍼아머 유지 시간이 증가한다. 요거는 네, 투기장에 좋아지는 겁니다. 슈퍼아머 유지 시간이 좋아진다는 거. 투기장에서 이렇게 쓰죠. 하나, 아, 자, 다시 방향키 손을 떼야 됩니다. 천천히 쓰면 돼요. 이것도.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천천히 쓸 수 있는데 슈퍼아머 유지 시간이 길어진다. 어, 투기장 좋아지는 거예요. 투기장에서 주력으로 쓰는 스킬이니까. 자, 인중치기 기술의 연결 타격 사용 시 심화 추가공격 변경이 되고 뭐 이렇게 온오프를 할 수가 있고. 자, 여우풀이는 장판을 까는 사냥용 기술입니다. 제가 저번 주 이제 그 일 차 리뷰할 때 여우풀이 뒤에 후딜이 너무 길다. 그래서 연계 기술 좀 만들어야 된다고 했는데, 기술 사용 후에 다른 기술로 빠르게 연계를 하고, 어, 기술의 추가 공격 타격 시 넉백 효과가 적용이 되고, 기술의 추가 공격이 심화 추가 공격으로 변경이 되고, 뭐 내용 나와 있는데 뭐 큰 내용은 없습니다. 여우다름 무적기의 이동기를 증가했다고 나왔는데요. 자, 일단 전반적으로 상향은 좀 됐죠. 상향은 돼가지고 뭐, 네, 어떤 게 됐죠? 네, 이거. <laughs> 네, 요거 거리 증가하고, 요거 거리 증가하고, 요거 거리 증가하고, 요거 거리 증가하고, 네.
일단은 지금 제가 말한 건 좀 개똥 패치예요. 딱히. 그러니까 지금 요거를 두 번으로 나눈 건 좋아요. 요거 두 번 나눈 건 좋고, 그리고 요거 속도 빨라진 거 좋습니다. 근데 나머지는 솔직히 굉장히 좀 의미가 없는 패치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좀 몇 개를 조금 약간 추가하자면은, 이 화령 같은 경우는 패시브가 좋아요. 패시브 이름이 신내림인데, 여기 보시면 특정 스킬을 사용하면 강신이 되고, 강신 상태일 때 이제 뭐 이제 구슬 채워가지고 등선을 만들어서 무적을 시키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요 특정 스킬을 써야만 이렇게 구슬이 찹니다. 그런데 요런 스킬을 쓰면 이제 구슬이 안 차죠. 그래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모든 스킬을 사용할 때 구슬이 찼으면 좋겠어요. 모든 스킬을 사용할 때 구슬이 차고, 그리고 이런 특정 이렇게 근접 스킬을 사용할 때 등선이 적용돼가지고 무적이 사용을 될 수 있게. 그러니까 이게 어떤 분들은 아, 내가 신경 써서 사용하면 되지 않느냐, 뭐 연습하면 된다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 연습까지 해가지고 그걸 신경 써서까지 할 정도까지 실력자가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캐릭을 좀 설계를 할 때 내가 대충 콤보를 쓰더라도 자연스럽게 특정 스킬을 쓸 때는 최상의 효율이 날 수 있는 스킬 구성이 될 수 있게 이렇게 바뀌어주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모든 스킬 쓸 때 구슬을 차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무적이 적용된 스킬을 이렇게 팽이 돈 스킬이라든지 근접 스킬에만 적용을 하는 게 어떤가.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내가 어 이거 구슬이 다 찼네, 그럼 이거 쓰면 안 되겠다, 이게 아니라 그냥 일 번, 이 번 쓰다가 어 그런 그냥 자연스럽게 어 나는 이게 무적이니까 들어가서 무적 써야지, 이런 느낌을 쓸 수 있게 해주는 게 어떨까라는 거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구슬을 조금 모든 스킬을 사, 사용할 때 이제 차게 해주고, 특정 이렇게 들어간 스킬에 무적에 적용될 수 있게 패치를 좀 좋을 것 같고요. 어, 하나를 또 건의하자면 이게 정신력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일단 정신력을 사용하는 기술이 두 개나 있죠. 무적기도 정신력 꾹 누르면 정신력을 소모해서 이동, 이동을 하고, 요 팽이 도는 것 같은 경우도 정신력을 소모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신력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그럼 이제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정신력 세팅을 하면 되지 않느냐. 네. 근데 거기에는 굉장히 큰 어폐가 있는 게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정신력 세팅은 타격을 해야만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일반적으로 무적기 이렇게 이동을 할 때 사실 정신력 좀 채우기도 힘들고, 그리고 이렇게 근접해서 암살자형 캐릭이라고 나와가지고 콤보를 막 넣어야 되는 이런 캐릭인데, 네, 여기서 정신력을 쓴다고 무언가 피해량을 뺀다? 그럼 캐릭이 쓰레기가 되는 거예요. 이런 캐릭은 도리어 어찌 보면 정신력을 더 안 쓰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어, 이거는 좀 설계 자체가 좀 잘못된 게 아닌가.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정신력 소모량을 확 줄여주면 좋겠다. 이 두 가지 정도 패치해주면은 그래도 한 탑 텐을 쓰지 않을까요? 정신력 소모량 줄여주고, 구슬 차는 거 이렇게 좀 모든 스킬 쓸 때 다 쓸 수 있게 해주고, 그 정도만 패치해줘도 개인적으로는 상위 캐릭 정도 쓸 수 있을 만하지 않겠나. 근데 지금으로는 사실상 뭐, 예, 쓰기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상향이 되긴 됐는데 한 번 더 상향을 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일단 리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